젝스키스, 젝스키스. 네. 오늘 나와주신 국민투표의 주인공은 젝스키스.
알겠습니다. 자, 언제나 국민투표는 4천만이 함께합니다. 젝키된 지지를 5개 지역으로 나눠서요. 전국을 1,000명을 조사를 했습니다. 젝키의 지지도가 어떻게 나온지 궁금하지요? <laughs> 궁금하다 마다지요. 예. 자, 지지도 함께 보겠습니다. 네, 국민투표 국민투표. 전국 지지입니다. 1,000명을 조사했습니다. 서울, 경기, 강원, 충청, 영남, 호남. 5개 지역으로 나눠서 조사를 했습니다. 네, 대단히 숫자가 빨리빨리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자, 우리 구본성 씨가 좀 이렇게 퍼센트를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은 젝키의 지지도가 말이죠. 굉장히 높은데, 가장 낮은 강원도 횡성으로 가서 민심 잡기에 도전을 했습니다. 젝키가, 강원도 횡성에 가서 그 지지도를 또 잡았죠. 네, 다 같이 외치면서 한번 볼까요? <laughs> 자, 민심을! 예. 네, 저희 말이죠. 지금 횡성군청에 나와 있습니다. 젝키 여러분들이 말이죠. 다른 지역에서는 그 지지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근데 왜 하필 여기 횡성에서 지지도가 낮거든요? 그 이유가 뭡니까?
횡성에서 높지요, 아주. 제일 높지요, 여기서.
제일 낮게 나왔다니까요.
아? 여기 사람들이 전부 똑똑해서 그래요, 똑똑해서.
예?
똑똑해서.
똑똑해서 낮게 나왔다고요?
예. 그래요. <laughs> 예.
군수님, 너무 일찍 일어나셨나요? 우리 저 젝키 여러분들이 특히 하면 또 춤과 랩, 노래인데 랩을 한번 잠깐 배워보실까요?
예. 아이고, 나 잘 모르는데.
나 이제 칼을 뽑았어. 너희 사람 울리는 건 못 봐. 참을 수 없어. 앞을 뜨고 맹세해. 너희 상처받은 영혼 구해내겠어.
너는 거 난 정말 못 보겠다.
야!
우리 횡성에는 그 남다르게 그 특색 있는 데가 몇 군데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숯불 공장도 있고 더덕 농장도 있고 한우 농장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즘에 이 IMF 한파 때문에 아주 그 축산 농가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어려움을 이번 기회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좀 잘 좀 살펴가지고 농민들이 축산 농가 살 수 있도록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한목을 우리 젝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크게 외쳐주시죠. 네.
저 민심을! 민심을! 민심을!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저희는 말이죠. 젝키 여러분들이 말이죠. 민심을 잡기 위해서 택한 곳이 바로 여기 어디냐? 아, 숯공장입니다. 딱 재보면 알겠지만은 숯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한 손에 번쩍번쩍.
예, 한 손으로 번쩍번쩍 들었었는데요, 요즘에.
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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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잭스! 키스! 잭스! 키스! 잭스! 키스! 아저씨! 아저씨 내려와서 받아가세요! 자, 위로 올려!
하나, 둘,
자, 잭스! 어휴! 어휴, 어휴, 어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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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아, 너 저 모서리 걸렸네. 모퉁이에 걸렸어. 가자! 젝스키스가 간다! 어머니! 어머니!
만세를 하라, 뭐하라, 이 사람아.
사봉오리! 해 뜨고 해가 질 적에 부모 형제 나를 믿고 단잠을 이룬다. 어머니! 아버지! 자, 야, 만들어진 게 이겁니까?
참숯 백탄입니다.
이게 참숯 백탄이에요?
네.
야.
왕건이 걸렸다! 왕건이 걸렸다!
어우. 어우. 살살. 얘 흥분하지 않게 살살. 와. 야, 진짜 이게 우리가 만든 스스로 또 고기를 익혀 먹다니 참 좋은데.
진짜 빨리 익어요.
야, 한 잔 줘. 술 한 잔 쭉쭉 들이키자고. 자, 고생했어.
한 잔만, 한 잔만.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고.
왜?
왜 그래?
이보세요, 이거 참나.
저희는 술을 먹지 않습니다.
자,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미성년자에게 술을 팔지 마십시오. 네, 지금 젝스키스와 함께 말이죠. 아, 민심을 잡기 위해서, 아, 곳곳을 누비고 있는데, 지금 여기 산속에, 아, 더덕밭입니다. 산삼은 어떻게 생겼는데요?
산삼은 사람같이 생겼지.
아, 산삼은 사람같이 생겼고요. 더덕은?
더덕은 반찬같이 생기고.
아, 더덕은 반찬같이 생기고.
그런데 이렇게 더덕 캐는 아주머니들은요, 다 이렇게 이런 팜을 해야 되나요?
어쩌면 한결같이 머리 팜을. 자, 그러면 이것을 다시 또 공장으로 가서 맛있는 더덕이 나온다는 얘기죠? 네, 알겠습니다. 박수! 네, 지금 저는 말이죠. 더덕 공장에 와 있습니다. 근데 말이죠. 여기는 횡성에서 가장 아름다운 더덕 아가씨들이 지금 여기에 쭉 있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횡성 태기산 더덕진 심성섭입니다. 성고윤정입니다.
네.
미더덕 김세정입니다. 향토민 최화신입니다. 노래 잘하는 분이 좋거든요.
아픔을 달래는 여자.
언제나 찾아오는 부두의 이별이.
춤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춤이요?
저는 좀 코믹한 사람이 좋거든요.
네.
코믹한 사람을 좋아하는데요.
아이고. 지금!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제발 좀.
이것 좀 접어줘요.
그래. 자, 이렇게 잡고 있으면 안 될까, 내가? 네, 이렇게 해서 말이죠. 더덕으로 만든 이 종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더덕 몸에 좋고 맛있는 건 누구나 다 아는데요. 그중에서도 더덕 튀김이 제일 맛있습니다.
아닙니다. 제덕이가 아닙니다. 더덕입니다. 자, 누가 뭐래도 더덕 장아찌가 제일 맛있어요.
더덕 무침이 제일 맛있고요. 더덕 무침을 또 이렇게 포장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사주세요.
포장해서 더덕 가루 얼마나 먹기도 편하고 좋습니까? 몸에도 아주 굉장히 좋다는데요. 네, 더덕 가루.
아침에 말이죠. 주스가 아닙니다. 자, 이 더덕 주스 최고죠. 건배! 건배!
더덕튀김, 더덕장아찌, 더덕무침. 특히 더덕으로 만든 옥수수는 <laughs> 아주 이게 참 시작!
Here comes 더덕!
Oh yeah!
Here comes 더덕! Here comes 더덕!
난 더덕 먹고 살아! Yeah!
Here comes 더덕!
Yeah!
Here comes 더덕!
Yeah!
Here comes 더덕!
난 더덕!
네! 아, 네. 예. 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목장 운영하는데 굉장히 어려움 겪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직접 그 직판장을 개설한 서초구 자매결연과 그래서 직판장이 빨리 열어줬으면 좋겠고.
네. 네네. 여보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네, 누구세요?
네, 이경입니다. 저는 지금 서초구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우리 저 서초구청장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초구청장 조남호입니다.
아, 구청장님이세요?
네네.
아, 저는 저 김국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셨어요?
형상이 나와 있는데 지금 그 이 한우 말입니다.
네네.
이 서초구청하고 지금 여기하고 그 자매 결혼을 좀 빨리 맺었으면 싶어가지고요.
네.
오늘부로 그 맺을 수가 있나요?
네네. 자매결혼을 맺겠습니다.
아, 맺겠습니까?
네네.
아, 고맙습니다.
설 전에 20일부터 23일까지 서초구청 그 마당에서 설맞이 직거래 장터를 엽니다.
네. 네.
횡성의 한우들을 바로 우리 서초구민들한테 하실 수 있도록 모든 그 준비를 다 해놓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서초구청 앞에 한 45평 규모의 그 횡성 한우 직판장을 항구적으로 열어가지고 저희 서초구민들한테 싼 값으로 공급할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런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또 똥 치우러 가면 되죠?
예.
똥 치우고 싶어서 미쳐버릴 것 같은데요?
똥 치우는 게 급한 게 아닙니다.
예, 예.
지금 저 구의당에 직판장을 개설했는데 거기서 그 홍보를 해서 횡성 한우가 많이 팔 수 있도록 홍보를 해주는 게 더 시급한 일입니다.
네. 네. 젝스키스는 구의동 서울 쪽으로 지금 갑니까? 아, 좀 이따가.
아니요, 어쩌죠? 저희 또 대구에요.
네.
스케줄 다음 스케줄 있거든요.
아하.
아, 대신에요.
그러면요.
예.
어.
대구를 가서 저희가요. 그쪽에 또 홍보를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대구에서.
아, 대구에 가서 횡성 한우를 홍보하겠다.
그것도, 예, 그것도 좋은 생각 같아요.
아, 그러면 내가 올라가는 길에 구의동 직판장을 맡아가지고 홍보를 또, 김무상 씨하고 둘이 맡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래 말이죠.
잠깐만요.
가보니까 말이죠.
저분 누구시죠?
저분?
우리 횡성 한우왕입니다.
예, 무슨 장군 같습니다.
네, 김장군입니다.
네. 아, 김장군님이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말이죠. 우리 저 횡성 그 한우왕이 있으니까 말이죠. 우리 젝스키스는 씨름으로 젝스키스 그 씨름왕을 한번 뽑아볼까요?
네. 예.
예. 이겨라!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어허!
이겨라!
자, 아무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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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야, 대단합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제가 원래 한우 장사입니다.
자, 이겨라! 이겨라!
네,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요.
예.
제가 지금 발목이 조금 안 좋아요.
예.
씨름하다 보면 아무래도 발목에 약간 힘이 갈 것 같아서요.
예.
불안하니까, 예, 이해해 주세요. 제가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성군, 길거리면 대신?
그럼
제 뒤를 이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이야. 오, 대단한, 오!
야, 이것 봐! 이 등치를 이 사람아, 어? 아, 지금 눈이 오고 있는데, 눈 맞으면서 이기고 싶어요.
눈이 벌써 나의 승리를 축복해 주는군요.
<laughs> 아이고. 자, 젝스키스 씨름대회 결승전. 지금 서서히, 대단합니다, 지금. 아, 지금 삽화싸움이 대단한데요, 지금. 네, 지금 결승전답게 지금, 굉장히 치열합니다, 지금. 마치 한우들끼리 싸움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승부가, 지금 다시 원래 돌아가고 있는데, 야. 자, 저희들이 이제 와가지고 또, 있었는데 어떻습니까?
예, 동시나보다 상당히 즐겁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예.
지금 빨리 서울에 가셔서 우리 그 행사를 홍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자, 그럼 말이죠. 저희들이 또, 구의동에 가서 제가 직판장을 홍보하러, 횡성 한우를 홍보하러 구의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구의동!